뺑소니 사고 검거율 구십구 점 구 퍼센트를 자랑하는 안산단원경찰서 교통조사계.
아, 뺑소니 전담팀. 흐릿하게 보이는 그 차종을 맞히는 거야?
적성 찾기 프로젝트.
아, 그러겠네. 뺑소니가 차를 맞추면 되네.
어.
건이가 맞출 수 있을까요?
아, 불가능할 겁니다. 한번 자료를 보면 쉽지는 않을 겁니다.
선생님 깜짝 놀라시게 될 거예요.
아, 진짜 아, 밤에.
네, 선생님 잠시 후에 깜짝 놀라게 됩니다.
다 맞출 수 있어?
네. 자신
동영상이 엄청 어두워.
자신 있어요.
자신 있어?
네.
한다?
네.
차.
일단 차의 앞부분에 찍힌 쉬운 사진부터 시작을 하는데.
차.
산타페요.
오.
현대 산타페.
왜?
힐 보고 알았어요.
힐 보면 산타페야?
네.
한 번에 맞췄어요?
네. 잘한다. 차 맞추는 거야.
한 쇼핑몰의 주차장, 주차를 하기 위해 후진을 하던 차량이 앞쪽의 차와 부딪혔다.
저런 경우 많지.
이 차 맞추는 거야.
그랜저.
불가능할 거라고 호언장담했던 이십 년 경력 계장님의 표정이 달라졌다.